자, 이칠구를 만나면 일단 뒤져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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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?
근데 나 때문에 죽게 생겼는데. 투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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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에프. 어?
약식 약식 컷. 어? 이거
아니 그걸 되게 약식껏 하면은
야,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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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궤도부터 끌어.
가자. 에이브라함 아무도 태어날 수 있어, 윤기야.
어, 궤도 끌었다. 측면이다. 아싸, 먹어, 먹어, 먹어.
<laughs> 아, 나 전혀 안 보여주고 가지고. 이 꺾어? 그냥 빠꾸만 해도 안, 안 죽을 것 같았는데.
아, 아니 궤도 끊으니까, 궤도 끊으니까 한쪽으로 쏠리잖아.
아, 아,
<laughs>
아, 그럼 인정이지.
어,
걔도 끊으면 킹정이지.
아, 개꿀잼이네 진짜. 씨. 팰, 팰컨이 엠비티 맞다니까.
너 미친놈이지?
나 뭐 한 거야?
응? 팰컨으로 그 둘을 잡는다고? 와, 팰컨 미친다. 나 어떻게 생각하냐? 나 다음 판에 또 뒤지려나봐.
야, 다 잡았다. 야, 이기자.
<laughs> 이미 이겼어, 점령지 자체가.
아, 아군아 밀지 마봐. 아, 밀지 마. 어, 앞에 뭐 있다. 이겼다. <laughs> 씨.
아니, 팰컨 미친다, 저거.
아씨. 아, 녹화하길 잘했다.